공산주의는 선전과 선동을 무기로 삼아 대중을 장악하고 지배해 왔습니다. 소련 공산당 지도부는 공산주의를 인류의 이상향으로 포장하기 위해 수많은 지식인과 천재들을 동원하여 교묘한 선전 선동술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결과 소수의 권력 집단은 대중을 조작하고 사회를 자신들의 인도대로 끌고 가는 기술을 놀라울 정도로 발전시켰습니다. 선동은 군중 심리를 자극하여 대중을 우민화시키고 허구를 사실로 믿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수많은 거짓 사이에 단 하나의 진실을 끼워 넣음으로써 전체가 사실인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전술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이를 단순한 정치적 수단이 아니라 혁명투쟁을 가능하게 하는 강력한 무기이자 체제 유지의 핵심 전략으로 여겼습니다. 레닌은 일찍부터 선전 선동의 힘을 간파했습니다. 그는 신문 이스크라를 발간하며 신문을 집단적 선동자이자 조직자라고 정의했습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에서 전 러시아적 정치신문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또한 그는 잉크는 독가스요, 펜은 기관총이라고 말하며 선동을 대중을 흥분시키는 특정 문제의 설명과 이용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 전통은 소련과 공산권 전체로 이어졌고 오늘날 북한도 여전히 선전선동부를 두어 대남 공작과 체제 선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히틀러 역시 공산주의와 적대적 관계에 있었지만 레닌의 선전술을 배워 나치식으로 계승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선전 장관 괴벨스는 라디오를 강력한 세뇌 도구로 활용했으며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라디오 방송은 대부분 거짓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괴벨스의 선동 정치 핵심은 이렇습니다. 거짓말도 계속 되풀이하면 사람들은 처음에는 부정하고 나중에는 의심하지만 결국은 믿게 된다. 또 그는 선동은 단 한 문장으로 가능하지만 그것을 반박하려면 수십 장의 문서와 증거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오쩌둥 역시 선전 선동의 달인이었습니다. 그는 우리 국민은 가난하고 백지다. 그러나 백지에는 가장 아름다운 시를 쓸 수 있다라고 말하며 순수한 대중의 머릿속에 자신이 원하는 사상을 각인시킬 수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레닌이 창안하고 스탈린과 히틀러, 괴벨스, 마오쩌둥 등이 확대 심화시킨 선전 선동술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